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행복한섬 해변에 나와 있습니다. 며칠 전에 우리가 그 소한, 겨울 중에 가장 춥다는 소한을 넘겼는데요. 오늘 소식 들으니까 도심에는 개나리 꽃이 피었다고 그럽니다. 개나리 꽃이 활짝 피었다고 그럽니다. 이게 계절이 도대체 어떻게 흘러가는 건지, 이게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소한을 넘긴 1월에 도심에는 개나리 꽃이 피었다고 그럽니다. 자, 영상 기온의 우리 행복한섬 해변 맨발 걷기 시작하겠습니다. 야, 모래사장은 시원하다 못해 아주 상큼한 느낌. 너무 좋습니다. 야, 도심에 개나리가 피어있는 1월에 걷는 행복한섬 해변 맨발 걷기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브런치에다 그렇게 글을 쓴 적이 있는데요. 제가 해변 맨발 걷기와 그리고 직장에서 공모 사업을 아주 즐겨하는, 그리고 재미있어하는 그런 사람인데요. 그 이유는 제가 원하는 세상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사실 일반 업무적으로 만나는 일들은 상당히 좀 경직된 일들을 많이 하잖아요. 형식적인 일들, 그리고 틀에 이렇게 메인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창의적이고 실험적인 시도를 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리고 내 생각을 담아서 내 것으로 내가 원하는 세상을 만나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공모사업을 사실 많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처는 예전에 교육부와 문화체육관광부의 컨소시엄 사업을 시작으로 해서 행안부, 문화재청, 그리고 문화체육관광부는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진행을 했고요. 그렇게 하면서 논골담길이라든가, 사실 문화원 종사자들이 지역의 로컬 브랜드를, 특히 감성관광지를 만든다는 것은 사실 쉽지가 않은 일이, 도전이고 일이거든요. 그런데 14년이 흐른 아직까지도 논골담길은 연간 50만 명이 넘는 그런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는 그런 명소입니다. 그게 바로 공모사업 아니었으면 절대 만들 수가 없는, 생각도 못한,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그래서 해변 맨발 걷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하게 제가 맨발 걷기에 그치는 게 아니고 해변 맨발 걷기를 하면서 제가 체험하는 것들, 변화하는 것들, 그리고 느끼는 것들, 그 현장의 모습들, 이런 것들을 지금 이렇게 진행하면서 보듯이 영상으로도 이렇게 제작을 해서 공유하는 부분도 있고, 또 그리고 브런치 스토리 매거진 해변을 걷자라고 그걸 매주 토요일에 제가 발행하고 있는데요. 그 브런치 스토리를 통해서 또 해변을 걷자, 맨발 걷기에 관련된 각종 현장의 이야기들을 글로써 이번 주에는 아마도 겨울 맨발 걷기 미션의 주인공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탄생 소식을 전하는 그런 맨발 걷기 소식이 아마 발행될 것 같은데요. 그런 것처럼 주변의 일들을 진행하면서 나중에 장기적으로는 맨발 걷기 동해 클럽이 이제 출범을 한다면, 공식 출범을 한다면 대한민국 맨발 걷기 대회 이런 것들을 지역에 유치를 해서 해변을 그야말로 대표하는 해변 맨발 걷기 로컬 브랜드로 만들어가는 그런 일들까지 이렇게 연계하기 때문에 해변 맨발 걷기를 좋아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걷기도 하면서 사업을 만들 수가 있고, 그 사업을 통해서 또 건강도 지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어떤 프로젝트고 아이디어가 아닌가 싶어서 저는 해변 맨발 걷기를 하면서 계속해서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많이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행복한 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 낮, 지금 이제 12시 조금 넘었는데요. 일조량이 가장 풍부한 시간, 이런 날은 선글라스를 끼지 마시고 태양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건강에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걷는 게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이제 한번 왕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행복한 섬이 파도가, 너울성 파도가 많이 치면서 저쪽 끝부분이 조금 잘렸어요. 그래가지고 한 60% 정도밖에 거리를 못 걷습니다. 한 번 왕복했는데 벌써 식은땀이 줄줄 흐르네요. 자, 거품 이는 파도. 파도가 밀려오니, 오우, 행복한 섬. 거품 파도가 멋지게 일고 있습니다. 그 해변을 낮 시간 잠시 활용해서 해변 맨발 걷기를 시도하고 있는 불타는 금요일, 금요일 낮 시간입니다.
여기가 지금 이렇게 파도가 너무 쳐서 저쪽 끝에까지 가야 되는데 갈라져서 그래 갈 수가 없어서 여기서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내일은 맨발걷기 동해클럽 정기 이제 모임이 있는 날인데요. 내일은 아침 8시에 이곳 행복한 섬에서 만나서 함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8시 토요일 정기 모임, 동해클럽 정기 모임은 이곳 한섬 해변에서. 망상은 길이가 길고 백사장이 넓어서 참 좋은데 먼 바다에서 이 찬물이 와서 발이 너무 시려서 지난주에 저는 했는데 우리 작가분들이 참여했다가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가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여기 행복한 섬이나 추암 해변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오늘따라 더 푸릅니다. 이야, 외국 사람도 많네요.
맨발을 통해서 땅과 발의 접지를 통해서 땅 속에 자유전자를 만나서 활성산소 그리고 전자파를 모두 중화시키는 그런 일들을 매일매일 해주셔야만 건강에 좋습니다. 밤새 휴대폰, 각종 전자제품을 통해서 몸에는 전자파가 쌓이고 산소 속에서 찌꺼기로 남는, 타고 남은 찌꺼기로 남는 활성산소는 제거를 안 시켜주면 모든 성인병의 원인이 된다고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매일매일 중화시켜줘야, 제로 상태를 만들어줘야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인병들을 예방할 수가 있고, 그래서 해변 맨발 걷기가 요즘 국민운동으로 번지고 있는 겁니다. 오, 파도가 거칠기 시작하네요. 오늘은 맨발 걷기 하는 사람이 낮 시간에는 저하고 두 사람밖에 없네요. 이렇게 따뜻한 날에 맨발 걷기 하면 참 좋을 텐데. 오늘은 행복한 섬에서 금요일 낮 그 해변 맨발 걷기를 진행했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해변 맨발 걷기를 제가 왜 하는지, 그리고 문제의식과 자가진단을 통해서 목표는 뭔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해변 맨발 걷기를 통해서 글도 쓰고, 첫째는 이제 건강도 챙기고, 생활의 지혜로 건강도 챙기고, 그리고 또 주변에 이런 좋은 그 생활 습관을 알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브런치 스토리로 브런치북을 발행해서 책으로 발간을 준비하는 것들, 뭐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나 혼자 나중에 혼자서도 잘할 수 있는 그런 일에 도전하기 위해서 이제 해변 맨발 걷기를 시작했다라는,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원하는 세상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해변 맨발 걷기를 진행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로 행복한 섬에서 불타는 금요일 낮 시간 해변 맨발 걷기를 진행하고 이제 마무리 단계에 가고 있습니다. 세 번을 왕복을 하고 이제 낮 걷기는 이제 마무리하겠는데, 겨울은 평소보다 운동량이 적어도 운동의 효과는 날씨 때문에 배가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행복한섬 해변에서 맨발 걷기는 세 번을 왕복했습니다. 네, 해변 맨발 걷기 금요일 낮 시간 걷기를 진행했는데, 온몸에 그냥 땀이 줄줄 흐르네요. 자, 여러분 금요일입니다. 멋진 불타는 멋진 금요일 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국의 맨발러 여러분, 화이팅!